다섯 포, 여섯 포. 어이, 다 꺼냈네. 다시 다 꺼냈어요? 어. 다시 넣어봐, 강혁아. 오, 여기 뭐가 있어? 여기 흠집이 났네, 마루에. 강혁이가 다시 통에 넣어봐, 강혁아. 여기 넣어봐. 여기 예쁘게 넣어주세요. 한 포, 두 포, 두 번째 것도 쏙, 쏙. 그렇지. 두 포, 세 포, 네 포, 쏙. 네 포, 쏙. 아이, 잘하네. 박수, 박수, 박수. 어이구, 잘해. 어이구, 잘해. 어이구, 잘해.